사 연승이요.
이기기만 하면 돼요?
예, 무조건 이기기만 하면 됩니다.
자나깨 모두 발동! 밥종민 들어왔죠? 위기 위기 위기! 십오만 원 미션인 만큼 무조건 디스코드 해야 돼요. 이거 진짜 저희 이기면 진짜 대박이거든요. 연습 카트 프로인가 보네. 제가 뭐가 뭔 뭘로 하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걸린 만큼 전 최선을 다해서 오늘도 생일이 한번 돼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, 제 아이디 보이시죠?
맞나요? 아, 예.
읽어보세요.
자나깨 발동.
네, 자나깨 발동합니다. 사, 사연승이요?
예, 사 연승이요.
이기기만 하면 돼요?
예, 무조건 이기기만 하면 됩니다.
자나깨 모두 발동! 야, 일 등만 하면 이기니까 일 등만 한다. 나 딱 일 등 네 판 하고 끝낸다.
예. 프로의 황제야, 자기.
십오만 원짜리 미션.
아, 야, 이거 어떻게.
십오만 원짜리 미션이고요, 여러분들. 저희가 사 연승 하면 저희가 미션금 받는 겁니다. 도전!
아, 이거 안 될 것 같은데?
가, 가자! 이겨줄게. 밀어줘.
아, 밀어줄게, 밀어줄게. 가봐.
나 근데 참고로 연카 파츠 안 박았다.
나도 박았어. 나 혹시 모르고 나는 박.
디펜? 디펜스? 네, 팀 부스터요. 야, 조, 야, 재미없게 사 연승으로 끝내도 되냐?
아, 맘대로 하세요. 어차피, 어차피 엄청 많아, 오늘.
미션 한 개입니까?
아, 네 개래요, 네 개.
아니, 아니, 코인 몇 개입니까?
코인!
한 번 실수하면 끝이면 저 진짜 개빡게 하면서 사 연승 한 번에 꽂아버립니다.
아니, 자나깨인데요?
너무 쉽노?
아니, 존나 잘 걸리는데요, 이거? 이게 뭐야?
아이, 내 거 아이디 읽어봐.
자나깨 발동.
자나깨 발동했습니다. 피해주고요.
이거지, 씨.
이겨버렸쥬? 나가주세요. 개꿀? 야, 다 연카인 거 확인해야 돼. 네, 맵 가져가세요. 강퇴 안 하고 왜 자리 달라고 하나요, 굳이? 너는 방에 들어갔는데 강퇴하면 기분 좋냐?
<laughs>
아,
아, 저 죄송한데, 아, 지금 목탁 소리 두 배로 들린다고요. 아,
아, 저 짜증 안 내기로 했어요. 죄송해요. 짜증 안 내려고 목탁 샀는데 짜증 내면 안, 안 좋잖아요.
아,
아, 솔직히 솔직한 말로다가 짜증 안 내려고 목탁 샀는데 짜증나면 목탁이 의미가 없잖아요. 인정?
맞죠?
어, 인정?
<laughs> 아니, 오늘 완전 그 느낌 나는데? 중이병의 끝판왕?
아니, 목탁 산 게 왜 중이병이야?
아니, 아닙니다. 아주 좀 살살 하시죠. 어,
이거 너무 쉽노? 아, 캐릭터 캐릭터 뭐야?
제가 봤을 때는
이거 그 저 러너만 해도 됩니까? 한, 한 막판쯤에 딱 잘하는 사람 딱 두 명 들어올 것 같은데, 느낌상.
인정.
이게 원래 마지막에 연승 깨는 게 제일 재밌어요.
근데 이거 진짜 그냥 내가 봤을 때 그냥 내가 그냥 막아버리면 끝 아니야? 너 달리고?
그 대신 너가 리타당하면 끝이잖아.
아, 리타 안 타? 누가 빛나게 핫바지로 보네?
근데 이게 들어오기가 힘들어요. 방 뚫기가 쉬운 게 아니에요.
어,
어차피 이 대 이는 상대방은 사 등 해도 되고 들어오기만 하면 이기니까 일 등만 일 하면 거짐 이기거든요? 근데 제가 프로전을 일 등을 못할 수가 있나요? 이거 어차피 이거 뻑, 뻐꾸기 돌면 다 들어오려고 할 거예요.
나 부스 없어.
아, 부스트 있는 거 다 보이는구만.
앙.
어어, 그렇게 하면 나 강종한다.
아, 아, 죄송해요, 죄송합니다, 죄송합니다.
디펜스?
어허.
아이, 프로전은 저한테 들이대려고 하지 마세요. 아시겠어요?
아시겠어요? <laughs> 어, 많이, 많이 듣던 말씀입니다.
이거 내가 일 등하면 지분이 내가 더 많은 것 같은데?
<laughs> 아, 뭔 소리예요?
이거 뭔가 지분 잘못되고 있는 것 같은데?
아, 오 대 오죠. 무슨 지분이. 아시겠어요? 어?
어, 배, 배 탄대요. 저 사람 카트 좀 해.
어, 잘, 어, 잘해, 잘해, 잘해.
야, 익스다. 아, 진짜 집중해야 돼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진짜 집중해야 돼. 저 사람들 카트 좀 한다니까?
아, 내가 밀게.
동시응 기, 동시응 분기점이 잘할 것 같아. 간다! 디펜스?
밀었어.
초반에 드리프트 못하게 막아야 돼, 이거. 우리 전략적으로 하자고.
막았어, 막았어, 막았어.
좋아. 괜찮아?
아,
아, 괜찮아, 괜찮아. 내가 막을게, 가봐.
오케이.
막았어, 막았어. 어, 못 막았어? 뚫렸거든? 실수하지 말고. 어, 이 사람 뒤에 실수했다. 직법!
비밀번호.
와, 저거 당했으면 게임 끝났다. 오! 야야, 야, 한 명 끝났어, 한 명 끝났어. 야, 한 명 떨어졌다. 동시 흥분기점. 동시 흥 분기점 떨어졌어, 저분. 지금 둘이 일 대일이거든요? 구경할게요.
안 돼, 안 돼, 와야 돼. 나, 나 못했어.
아, 솔직히 아, 일 대일은 이겨야지. 구경할게요. 출발했습니다. 우리 베타대우 선수와 상수공주 선수가 열심히 달리고 있죠. 김상수 선수 아, 인코스 타지만 직부 굉장히 좋지 않은 플레이였죠. 이렇게 되면 문호준 선수와 베타대우 선수가 일 대일이 됐는데요.
아, 제가 중계하겠습니다. 아, 지금 이거 문호준 선수 살짝 멀거든요. 아니, 안 보여. 잠깐만. 카메라, 카메라 좀 하고 갈게요. 어, 지금 문호준 선수 대 베타 선수, 베타 선수 대 문호준 선수. 아, 이거 지금 문호준 선수 빡겜 중이거든요. 이빨 꽉 깨물었어요, 지금. 아, 근데 베타 선수 밀리지 않습니다.
핫!
지금 밀리지 않아요. 미니맵상으로.
응, 스탑할 줄 알았죠?
지피엔드고사님 후원 사천오백 원 나이스.
들어가시고
<laughs>
형 문호준 한 번만 일 등 하면 십만원 콜.
패왕색 패기, 견문색 패기 지리고 오지고 인디고 레리고 김치 냉장고. 아, 이런 거 당연히 이런 거 당연히 예상해야 프로게이머 아닙니까?
아니, 오늘 아니, 아니, 텐션 미쳤는데, 오늘?
그냥 솔직히 방금 건 스탑할 거 다 보였어. 이래서 제가 프로게이머 하는 겁니다.
오늘, 오늘 컴퓨터 고쳤다고 텐션 미쳤는데?
솔직히 컴퓨터 못 고쳤으면 저 컴퓨터 이거 그냥 부시고 다른 거 샀어요.
<laughs>
후, 딜거려서 질 뻔했지만 안전하게 들어가면서 문호 선수 일 등을 고정합니다. 아, 텐션, 텐션 좀 낮춰야겠다.
인정해, 안 해? <laughs>
밥종민 들어왔죠? 역시 관중이죠?
<laughs>
아, 맵 중복 안 봤죠?
아,
뭐야, 시작해버렸네? 뭐 하면 되지 뭐.
아니요, 아직 삼 연승이에요, 저희. 내가 밀게.
음. 출발했습니다. 원커팅하고 여기서 슛 풀해서 부스트 하나 모아준 다음에 쏘고, 그래서 연타로 부스트 또 모아줍니다.
박연걸림 후원 천 원 나이스.
몇 점이야?
야, 뭐야, 나 팀부 어디 갔어? 이거 집중해야 돼요.
짠!
와, 직부 개지렸죠? 이렇게 바로 팀플레이죠?
<laughs> 인정하죠?
야, 야, 근데 나 부스트 없어.
달리시죠, 이제? 괜찮, 괜찮. 너가 없는 게 아니야. 뒤에도 없어.
디펜스 지렸죠? 연카를 톡톡이 지리고 오지고 인디고 레리고 김치 냉장고 했죠?
아, 존나 잘하네.
위기 위기 위기. 으아! 졌어요.
우와!
다시 할게요. 아, 어차, 어, 어차피 맵 중복이잖아요.
네, 그렇죠. 예.
중복이죠? 어차피 맵 중복이죠? 인정해 안 해?
아, 맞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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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죠. 인정하죠. 아,
뭐야, 시작해버렸네? 뭐 하면 되지 뭐.
내가 봤을 때는 깡패가 있다면 여기가 바로 깡패야. <laughs>
아, 캐릭터 바꿔야겠다.
I'm a flirt sometimes. I know I get drunk some nights. I know I get way too high. I just wanna live it up with you. I know that it might be tense. I know when you've had enough. It's just how I show my love. Darling, can I live it up with you?